이, 일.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perma 박아주세요. 오케이, 빼요, 빼요. South west로 여러분들. South west로 일 파티 ready, 일 파티 ready, 일 파티 engage 삼, 이, 일. 일 파티 ready, 일 파티 ready. 아, 불벽 까비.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빼요.
예, 예, shallow 봤어요.
어, south west로 Hold, hold, hold.
애들 다 빠졌어?
여기서 피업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south west로 와봐. 갱 있어. 잡갱, 잡갱, 잡갱. South west로 쭉 와요.
배달님 빠져야 돼요.
쭉 와요, 쭉 와요, 쭉 와요. 어.
Realm 팔 초.
확인. 천천히 걸어갈게요. 다시 걸어갈게요. 돌아 걸어갈게요.
Realm on.
확인.
풍선은 제가 east care할게 heal.
네, 제가
이 파티 fake engage 삼, 이, 일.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South west 빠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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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 쭉 빠져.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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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얘네 north east 언덕 아래 아예 내려갔어요.
와봐요. West 와봐. West heavy 한번 잡아주세요.
쭉 내려왔어요.
잡아줘, 잡아줘. 이 새끼들.
예, 지금 두 스크린
아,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두 스크린 이상.
네, 지금 다시 up the hill 하려고 해요.
어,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아, 대기, 대기, 대기.
네,
Shallow, shallow.
앞에, 앞에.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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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오케이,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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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 파티 fake engage inside 삼, 이, 일. 이 파티에요, 이 파티에요, 이 파티에요, 이 파티에요. 그래서 천천히 와봐. 이 south east north, 어, north 조금 와봐.
아, 빠졌어.
예,
얘네 왕실 재킷 돌려요, 두 개씩.
그 왕관 한번 보세요. 왕관 한번 보세요. 아직 아직 좀 더 와요. 좀 더 와요. 지금 왕관 engage 일 파티.
애들 다시 내려온다. 애들 머리 돌렸어.
왕관에 박아줘. 박아줘. 일 파티 박아줘. 일 파티 박아줘. 오케이. South west로 좀 더 와요. 좀 더 와요. 좀 더 와요. 좀 더 와요. 하나, South west로.
디펜, 디펜, 디펜.
근데 너무 앞이야. South west로 빼요. Uphill해, uphill해. 더 안 가. 더 안 가 우리. Uphill해. 우리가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아, 뒤에
South west 계속 갱한다.
예, 네, south west 좀 와봐. 근데 와봐. 더 가지 말라니까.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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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디탱 한부 west 잡을 수 있을 때 저한테 call해주세요. 저거 잡고 갈게요.
네.
Hold, hold.
Realm on.
확인.
퍼마로 잡을까요? 버튼네.
아직 아직 좀 더 와요. North로 와요. North로 와요. North로 와요. North로 와요.
애들 north에서 west로 옮겨.
오케이.
엔더블유로 돕니다, 어퍼.
했어요?
아,
아, 뭐 끼고 도는 중.
확인 확인 확인. 더 안 가요. 더 안 가요. 어.
우리 너무 뭉쳐요.
지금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와요 와요. North 좀 와봐. North 좀 와봐. 이 파티 fake engage 삼, 이, 일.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좀 더 north로 와봐. 좀 더 north로 와봐. Choke까지 와보세요. Choke까지 와보세요. Choke까지 와보세요. Choke까지 와보세요. 계속 와요. 계속 와요. 지금 왕관 일 파티 engage 삼, 이, 일. 왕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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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에. 까비 까비. 이런데 south east 좀 더 빼봐. South east 좀 더 빼봐. 이번에 디펜 ready야. 디펜 ready. 앞에 shallow 디펜, shallow 디펜, shallow 디펜. 오케이 오케이. 좀 더 north 와봐요. North 와봐요.
앞에 heal up 바꾸세요. Heal up 바꾸세요. 앞에 분들, 앞라인 분들. 지금 이 파티 fake 삼, 이, 일.
오 초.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Hold, hold, hold. 왕관 한번 보세요. 왕관 한번 보세요. 일 파티 삼, 이, 일 파티 왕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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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에. 다시 south east 빼자. 우리 살짝 빼자.
이거 머리 돌- 머리 돌려 조심.
어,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네.
네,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West 와요, west 와요, west 걸어봐. 천천히 천천히 걸어와. 천천히 와. Inside 때리면서 와봐. 이거 healer 하나 때리면서 와봐요. Healer 하나 이거 inside 때려요, inside 때려요, inside 때려요. 근데 지금 west deep 삼, 이, 일 박아요. 다 박아요, 다 박아요, 다 박아요, 다 박아요, 다 박아요.
준비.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 Hold, North east hold.
이제 머리 돌린다.
확인, 확인. 여기 디펜 ready, 디펜 ready. 어, 여기 hold, hold, hold. 좀 천천히 와봐요. 천천히 와봐요.
디펜, 디펜,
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박았어, 딜 박았어.
걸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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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요. 걸어와요. 근데 왕관 이번에 engage 한번 볼게요. 왕관 쪽이에요. 삼, 이, 일. 왕관에 앞에 박아줘. 앞에 박아줘. 앞에 박아줘. 앞에 박아줘. 까비, 까비, 까비. 여러분들 이거 hold, hold 한번 할게요. Hold 한번 할게요. Bomb, bomb 조심, bomb 조심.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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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기 heal up 한번 바꿔.
맞는 중.
네. Hold, heal up 한번 바꿔 할게요.
네,
Heal up 한번 바꿔 할게요. Hold, hold, hold. 더 안 가요? 더 안 가요? 더 안 가요? Hold, hold.
아, 뒤에 Snowflake.
네, 지금 north east 크게 갔어요.
Hold, hold.
아, 씨발, 저딴 걸 하고 있냐, 씨발.
아, 저게 유일한 재미라서 쟤네들한테. 이거 north 한번 잡아봐요. North 한번 잡아봐요. 와요, 와요. North 잡아봐요. 잡아봐요. 못, 못 잡아요?
어.
까비, 까비.
아니야, 배마는 앞에 봐줘야지. 상대 봐줘야지.
아니, 아니야. 테리밤님, 쟤네 봐줘. 어. 배마는 상대편 봐줘.
상대 봐줘야지.
이거 우리 본대만 볼 거야.
같이 어쩌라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숨 고르고 다시 가시죠.
응, 응.
애들 쟤들 이거 끼고 계속 어차피 돌 거라서.
아, 저, 와봐요, 와요. 아, 아우프 안으로 들어와봐. 아우프 안으로 들어와봐.
지옥불방 call 좀 해주세요. 보이시면.
확인, 확인. 그 지옥불밤. 아, 제가 일단 눌러놨어요. 사라지면.
Person이에요. 코리아 그 찾으세요. 코리아 person을 직접.
어, 저 배, 배마분 그 여기 bomb 체크해 두, 두세요. 걔 은신 쓰면 말해줘. 은신 쓰면 hold, hold, 앞라인 hold.
Shallow 조심.
음, shallow ready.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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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직 한 스크린.
확인, 확인, 확인.
디펜도 준비해 놓을게요.
저 오세요. 천천히 걸어와봐. 일 파티 engage 삼, 이, 일. 일 파티 engage, 일 파티 engage, 일 파티 engage. 까비, 까비. 여러분들 west 와봐, west 와봐. 디펜 ready. 이번에 그 아이 디펜, 그 아이 디펜, 그 아이 디펜 ready. 확인, 확인, 확인. Hold, hold. 더 안 갈게요. 더 안 갈게요. 더 안 갈게요.
Shallow.
애들 딜 빠졌어, 딜 빠졌어.
이 삼, 이, 일. 이 파티예요. 이 파티예요. 이 파티예요. 이 파티예요. 천천히 걸어와요. 어, 걸어갈게요. 걸어갈게요. South east 천천히 걸어갈게요. 그, 계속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삼 초.
확인, 확인, 확인. 어, 오세요, 오세요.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지금 왕관 한번 보세요. 어, 계속 와요. 계속 와요. 왕관에 삼, 이, 일. 왕관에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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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밤.
까비, 까비. 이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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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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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오케이. 이 파티 fake engage. 삼, 이, 일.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오케이, 오케이. Hold. 더 안 나, 안 넘어갈게요. Choke 안 넘어갈게요. Choke 안 넘어갈게. 탱 조심하세요. 이번에 디펜 ready.
Hold hold. 더 안 갈게 더 안 갈게 더 안 갈게. 천천히 걸어오자.
렐레몬.
South로 와요. South로 와요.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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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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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요. 천천히 와요. 천천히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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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네, 계속 Baiting해요.
어, 계속 와요.
Healer 많아요.
West three two one west west 박아줘 박아줘. 까비 까비 까비. 여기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오에 돌립니다.
내려온다.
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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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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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제 west로 쭉 빼고 있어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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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확인 확인. 계속 와요. 거- 걸어갈게요 천천히. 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거 healer 하나 잡자. Healer inside.
렐레 모
Inside healer. 어, inside healer.
예, 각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온다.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앞에 디펜. 네, 이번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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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렐레몬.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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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방구 우리 뒤에 쏘싸.
확인 확인. 괜찮아요 괜찮아요.
South west 쪽 볼게요.
근데 south로 내려와봐. South로 내려와봐. South로 내려와봐. West로 West로.
네, West로 계속 Baiting 중.
어, west로, 오케이 오케이.
네, south로 내려온다.
West로 올게. West로 올게. West로.
우리랑 바로 앞에.
아, 앞에 이제 디펜 ready. 얘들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아, 디펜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오세요, 오세요, 디펜 했어.
Two 아직 아직 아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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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어와요 걸어와요. 어, 걸어와요 걸어와요 걸어 걸어와. 그냥 걸어.
렐 썼어요, 렐 썼어요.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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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깔았어.
지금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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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계속 walking. 괜찮아. 계속 와요 계속 와요 계속 와요. 지금 왕관에 three two one. 왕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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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박아줘 하나 박아줘 하나 박아줘. 리끌이야. Nice. 근데 이번에 hold hold.
돌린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받았어요, 받았어요.
Hold hold hold. 걸어와봐 걸어와봐 걸어와봐. 어, 이 파티 이번에 fake예요. 이 파티 fake. 오케이, 오케이. 이 파티 fake. three two one. 이 파티 이 파티 fake예요. 이 파티 fake. 괜찮아 괜찮아. Walking walking. 괜찮아. 이거 inside bomb 한번 볼게요. three two one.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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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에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까비 까비. East로 좀 걸을게요. East로 좀 걸을게요. 이번에 라인 한번 보여줘.
머리 돌렸어.
돌렸어,
앞라인 땡겨야 돼.
네, 네, 네,
앞라인 땡겨. 앞라인 땡겨. 앞라인 땡겨. 앞라인 땡겨. 확인 확인 확인.
애들 다 빠졌다, 애들 다 빠졌어.
살짝 걸을게요 걸을게요 걸을게요. Walking walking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이번에 왕관 한번 보세요. 왕관.
렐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어 확인 확인. 계속 걸을게요. South로
네,
Inside 방구.
south로 south로.
그아 그아 그아.
오케이. 그가 빠지고 그가 빠지고.
돌았어요 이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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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돌았어요.
뭐야, 디펜 한번 볼게요. 디펜 한번 볼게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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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디펜 준비.
어, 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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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어, 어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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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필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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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five four three two one.
Purge 걸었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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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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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여러분들 south로 아 west로 좀 빠질게요. West로 좀 빠질게요. West로 어, downhill 말고 downhill 말고 west로 그냥 와요. West로 살짝 와요. 선 한번 그을게요. 얘네 턴이에요 이번에. 얘네 턴이에요. 얘네 턴. 얘네 턴 얘네 턴. 오케이, 우리 south로 내려봐. South로 내려봐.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확인 확인 확인.
렐레몬.
계속 south로 계속 south로 계속 south로.
Shallow 이번에 디펜 ready 해야 돼요. 천천히 걸어오세요. 천천히 걸어오세요.
우리 배마 피 없어.
확인 확인. 야, 체리반이 빠져. 체리반 빠져서 그거 채우고 와요.
아니야, 그냥 뒤만 당하는 게 나아요. 그냥.
어, 네, 와요 와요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만 당하는 게 나아 이거.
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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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렇게 가까운데 뭐 어디까지 빠져.
이번에 왕관 아 앞에
앞에, 앞에, 앞에,
South ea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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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빠졌어, 빠졌어.
와, 와, 아, 괜찮아, 괜찮아. 와요, 와요. 지금 왕관, 왕관인 게 삼, 이, 일. 왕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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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에. 까비 여러분 north west 살짝 walking. North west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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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North west로. 우리 engage 다 아니에요. 이번에 우리 engage 턴 아니야. Hold, hold. 이 파티 fake 이번에 들어갈게요.
펜, 펜, 펜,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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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이 파티 fake. Inside 때려줘, inside 때려줘, inside 때려줘, inside 때려줘. 이거 때려줘. 앞에 inside, inside 확인. 계속 와요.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왕관인 게 삼. 아자, 아자, 아자. 좀 더 올게요, 좀 더 올게요. North 지금 걸어오세요.
계속
봐, 신발 써봐, 신발 써봐, 신발 써봐. 삼, 이, 일. 여기 앞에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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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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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Nice, nice. Hold해요, hold해요.
다시
우리 아니야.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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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거 healer 하나 잡아줘, healer 하나 잡아줘, healer 하나 잡아. 이 파티 fake 삼, 이, 일. 여기 박아줘, 앞에 박아줘, 앞에 박아줘, 앞에 박아요, 박아요, 박아. 이거 healer 하나 자르고 갈게요, 하나 자르고 갈게요, 하나 자르고 갈게요.
네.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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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오케이. 이거 하나 잘라요. South로 좀 와요. South east로 와요. South east로 와요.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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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Clap.
이 파티 engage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영가 썼어.
얘네 mount 뺐다. Mount 뺐다.
확인, 확인. 와요, 와요. 이거 다 잡아요. 걸 walking, walking. Run 써요, run 써요, run 써요. 이거 도망치는 거 잡아줘. 이겼다.
<laughs> 잘했어요.
이겼다.
별거 아니구만.
진짜 별거 없구만.
여기 healer 할폴.
에이, 잡아요, 잡아요. 삼, 이, 일. 왕관 앞에 deal.
안 높은.
어딜 가마.
여기 healer밖에 없어? 아니지, 아니지. 어, 맞네. Healer 탱밖에 없네, 여기. <laughs> 여기 healer 탱밖에 없잖아.
코리아 person 잡아야 되는데.
까비, 까비. 예, 아웃프 먹으러 갑시다. 아, 좋습니다, 오늘.
어깨 죽어 그냥.